오늘의 컨텐츠. 공개. 음. 오늘 오늘의 컨가츠 오늘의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. 오늘의 컨텐 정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요네 이거 팬분들이 환호성을 질러주시기 너무 좋았고 손 파티 와가지고 유람선 타고 있어요 바토부스라는 유람선 타고 있는데 강을 아, 아, 가면서 아, 이 주요 건물들의 <목소리> 야경들을 <나>. 또 <목소리> 설명도 해주고 <해줘서 목소리> 한국어도 나오니까 한국어도 나와서 너무 좋아요 너무 아, 그래서, 0 .0 그래서 0 .0 이 야경에다 맥주 빠지수 없죠 맥주를 사와가지고 한잔하고 있 시진에서 그랬는데 파리의 첫 시작은 성공적.